안녕하세요. 여러분들에게 삶에 도움이 되는 정보, 돈이 되는 정보를 알려드리는 알려줘 금융의 정재동 과장입니다. 여러분들은 각종 금융 서비스나 대출을 이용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바로 신용등급이죠. 그런데 기존의 신용등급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로 신용점수제로 바뀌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신용등급은 기존 등급제에서 점수제로 변경되면서 일 점 차이의 정밀한 심사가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점수가 일에서 이 점 차이로 신용카드 발급이나 대출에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줄어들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이름만 바뀌었느냐? 아닙니다. 신용점수제로 바뀌면서 평가 항목 중 새롭게 추가된 항목이 있습니다. 바로 비금융거래정보 항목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동안 비금융거래정보를 딱히 신경 쓰지 않으셨던 분들이 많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신용점수제로 바뀌고 나서부터 신용점수를 올리기 위해서 비금융거래정보도 신경 써야 한다는 사실
그러면 비금융 거래정보는 어떤 것이 있나요?
라고 하시면 대표적으로 통신요금, 건강보험, 국민연금, 소득자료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비금융거래정보 기록을 제출함으로써 신용점수가 올라갈 수 있다는 사실. 하지만 비금융거래정보가 신용점수에 영향을 미치게 되면서 연체 시에는 점수가 떨어질 수 있다는 사실도 꼭 유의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비금융 거래정보는 어디에 어떻게 제출하면 되나요?
먼저 두 가지 사이트를 통해서 등록이 가능합니다. 바로 나이스지킴이와 올크레딧을 통해서 제출이 가능한데요. 어떻게 제출하시는지 모르셔서 고민하고 계신 분들, 오늘 알려줘 금융에서 십 분 만에 손쉽게 제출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알려줘 금융. 자, 먼저 비금융 거래 정보를 등록하기 위해서는 준비해야 될 서류가 있는데요. 무엇이 있는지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본인의 신분증, 그리고 요금 납부 실적 정보 제공 동의서가 필요하고요. 가점 부여 대상에 대한 서류로는 최근 육 개월 이상 납부한 통신요금 납부 내역, 마찬가지로 최근 육 개월 이상 납부한 공공요금 납부 내역, 국민연금공단, 건강보험공단에서 성실하게 납부한 실적 자료를 준비하시면 서류 준비는 끝입니다. 하지만 인터넷을 보면 단기간에 사십에서 오십 점이 올라갈 수 있다고 과대포장하는 글들을 볼 수 있는데요.
Nope.
한 번에 사십에서 오십 점이 올라가면 정말 좋겠지만 아쉽게도 오 점에서 십칠 점까지의 점수를 올릴 수 있다고 합니다. 어, 하지만 십 분을 투자해서 최대 십칠 점을 올릴 수 있다면 점수가 낮으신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방법이겠죠. 먼저 케이씨비 올크레딧부터 등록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올크레딧 사이트로 들어가셔서 로그인을 하도록 합니다. 어, 로그인을 한 뒤 상단에 보이는 마이데이터에서 마이데이터 등록을 눌러서 다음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간편 등록하기 버튼을 눌러서 뜨는 창에서 본인의 휴대폰 번호와 이메일을 확인해 주시고 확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등록할 수 있는 비금융 거래 정보가 뜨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등록하기 버튼을 눌러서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쉽죠?
저는 통신요금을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등록하기 버튼을 눌러서 통신사 선택을 해주시고 통신사 로그인을 합니다. 어, 로그인을 하게 되면 통신사와 자동으로 연동되어서 등록이 되고 카카오톡이나 문자로 등록이 되었다고 알람이 오면 등록 완료입니다. 다른 거래 정보도 인터넷 간편 등록을 통해서 손쉽게 등록할 수 있으니 정말 십 분도 안 걸리는 시간으로 네 개 다 등록할 수 있겠네요. 다음으로는 나이스지킴이 비금융 거래정보 등록 방법입니다. 어, 올크레딧과 마찬가지로 우선 홈페이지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디가 있으신 분은 로그인을 해주시고 아이디가 없으신 분들은 아이디를 먼저 생성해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어, 다음으로 로그인을 했다면 우측 상단에 참여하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네 개의 메뉴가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신용점수 부스터를 클릭해줍니다. 그러면 다음 창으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여기서 신용점수 부스터 신청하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버튼을 눌러 다음 창으로 넘어가게 되면 이제 비금융 정보를 등록할 수 있는 페이지가 나옵니다. 마찬가지로 통신요금 납부 내역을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등록하기 버튼을 누르면 휴대폰 본인 인증을 진행하게 됩니다. 본인 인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인증을 완료하면 등록창이 나오는데요. 전체 동의를 눌러주시고 본인의 통신사 사이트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을 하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면 납부 내역을 자동으로 가져오게 되고 내역이 확인되면 등록이 완료되게 됩니다. 어, 다른 비금융 거래 정보도 공동인증서를 통해서 간단하게 등록이 가능하니 빠르게 네 개를 마저 등록하게 되면 잠시 후 왼쪽 창에서 결과 확인을 하게 되면 등록 건수를 통한 총 평점 상승 내역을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알려줘 금융. 오늘은 십 분도 안 되는 시간을 투자해서 간단하게 신용점수를 올릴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았는데요. 신용카드를 사용하지 않으시는 사회초년생, 청년들이나 신용점수 몇 점 차이로 대출의 이자나 한도가 낮아서 고민하시는 분들, 비금융 거래 정보를 등록해서 조금이라도 신용점수를 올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도 여러분들께 돈이 되는 정보, 삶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알려드리는 알려줘 금융의 정재동 과장이었습니다. 댓글로 궁금한 점이나 질문을 남겨주시면 참고해서 영상을 만드는데 적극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